여러분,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운동이 핵심이라는 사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심근경색이나 협심증 같은 심혈관 질환을 겪는 환자분들은 혹시 심장에 무리가 갈까봐 운동을 꺼리는 경우가 많죠. 심박수가 조금만 올라가도 불안감에 휩싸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최근 국제 연구를 통해 이 불안감을 완전히 해소해줄 명확한 답이 나왔습니다. 심혈관 질환이 있어도 운동을 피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활용해 심혈관 질환 환자를 추적 관찰한 결과가 영국 스포츠의학저널에 발표되었습니다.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진단 전후 모두 꾸준히 중강도 이상 운동을 지속한 그룹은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그룹에 비해 심혈관 질환의 재발 위험도가 13%나 낮았습니다. 더 희망적인 결과는 평소 운동을 하지 않더라도 진단 이후에 운동을 새롭게 시작한 그룹 역시 위험도가 9%나 낮아졌다는 점입니다. 주의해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진단 이후에 운동을 중단한 그룹은 운동을 전혀 하지 않은 그룹과 심혈관 사건 발생 위험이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즉, 잠시 좋아졌다고 안심하고 운동을 멈추면 아예 운동을 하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로 위험도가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심장 건강을 위해서는 꾸준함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이 다시 한번 확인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심혈관 환자는 어떻게 운동을 해야 할까요? 심장내과 전문의들은 개인 건강 상태와 체력 수준을 충분히 고려한 맞춤형 운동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과도한 운동은 오히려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 심박수를 고려한 맞춤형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보통 일주일에 3, 4회가 권장되며 강도와 시간은 환자의 심장 회복 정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히 운동하되 내 몸 신호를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가 과도하거나 피곤할 때 혹은 열이 있을 때는 반드시 운동을 쉬어야 합니다. 그리고 운동 중 통증이 가슴, 턱, 목, 어깨로 퍼지거나 심하게 숨이 차면 즉시 운동을 중단하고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꾸준하고 안전한 운동이야말로 심혈관 질환 재발을 막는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